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9월 28일 일요일이고요. 전 매일 운동 365일 챌린지 오늘은 173일차입니다. 오늘도 나태주의 풀꽃 인생 수업에서 읽어드릴게요. 잠들기 전 기도. 하나님, 오늘도 하루 잘 살고 죽습니다. 내일 아침 잊지 말고 깨워주십시오. 제가 쓴 저녁의 기도입니다. 날마다 이 기도를 외웁니다. 공짜로 되는 것은 없습니다. 노력 없이 되는 것은 도둑질입니다. 그건 자신에게도 좋은 일이 아닙니다. 노력하고 노력한 끝에 뭔가를 이루었을 때 그것이 자신에게도 의미 있는 성공입니다. 아인슈타인의 말처럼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 되었을 때 그 뒤에 성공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오늘 주말 저녁인데요. 여러분의 하루가 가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셀프 칭찬은 저는 오늘도 잊지 않고 책 한 줄을 읽었다는 거, 이거 칭찬하고 싶어요. 내 자신에게. 이 셀프 칭찬은 사실 제가 하루에 수많은 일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이 되면 늘 속상하고 하지 못한 거, 오늘 이것도 했어야 되는데 하고 속상해하고 안타까워하고, 그런 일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자책하고 안타까워하다 보니 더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좀 힘을 주고 또 내가 한 것에 대한 인정을 내 자신 스스로가 해줌으로써 더 긍정적이고 힘을 얻어서 내일 더 잘할 수 있도록 또 그러기 위해서 셀프 칭찬을 제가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한 가지 꼭 칭찬, 자기 자신한테 칭찬해 주시고 하루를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는 오늘도 스쿼트 100개 하고요. 그 다음에 팔굽혀펴기 10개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팔굽혀펴기 10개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